강원 연구개발특구보다 먼저 지정된 전북특구본부입니다. 매년 100억 원의 연구개발 비용을 성장 가능성이 있는 연구소와 대학, 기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
기업들은 다음에 뭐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야 되면 뭐 트렌드가 변함으로 인해 갖고 박사님들 중심으로 이제 같이 기획을 하고 만나고 저희도 관여해서 정책 방향성도 제시를 하고.
기술을 키워 사업체를 만들고 투자를 받아 기업을 성장시키기까지 모든 과정을 수행할 수 있는 연구개발특구의 중심지인 셈입니다. 강원 연구개발특구 본부 위치에도 관심이 쏠리는 이유입니다. 먼저 춘천은 강원특별법 특례에 강원 연구개발특구를 포함시키는 과정부터 기여했던 점과 함께 연구개발 실적이 춘천에 집중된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R&D를 지금 활발히 하고 있고 수도권에 인접한 이런 그 지역의 그 특성 이런 거를 고려하여 볼 때 춘천이 강원연구개발특구의 중심축이 되어야 한다고.
원주시는 특구 지정 면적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는 걸 강점으로 내세웁니다.
다수의 기업이 집적화되어 있고요. 거기에 교통, 연구시설, 실증 인프라, 정주 여건까지 모두 갖춘 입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
강릉시는 특구 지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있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
키스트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 있는 강릉이 R&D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연구개발의 시너지 효과가 클 것으로.
춘천과 원주, 강릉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본부 후보지 두 곳씩을 제출한 상태입니다. 정부는 강원도와 협의를 거쳐 본부 위치를 결정할 계획인데 시기는 지방선거 이후인 6월 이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.